안녕하세요. 명석엔트의 그랜드 드립스터.
더 드리즈입니다.
남자는 주먹이죠. 아, 주먹? 아이, 아니야.
그거 그만 좀 써.
남자 주먹.
오 년 전, 오 년 전에 했던 거를 아- 아직도 하고 있어.
제가 너가 한 거 살려준 거 아니야. 왜 그래?
진짜 냉동인간.
팀킬이 팀킬이.
진짜 냉동, <laughs> 진짜 냉동인간이네.
<laughs> 아니, 천년 퍼즐 갇혀 있었다니까.
진짜 냉동인간 박준영이네.
어? 요즘에 핫한 게 뭔 줄 알아? 마도하고
혹시 정령? 정령?
정령, 정령 핫하지.
<laughs>
뭐야 이거는. 아, 이거 이거 성기사. 성기사 성기사 나쁘지 않지. 요즘 요- 잠깐만, 진짜 나쁘지 않아?
음, 몰라. 처음 봐.
그래?
얘도 좀 이상한 덱 하는 애다.
<laughs> 얘, 얘도 이제 좀 냉동인간 기질이 있네. 서, 어 성기사. 어 성기사 이거 이런 카드는 없었는데 새로 나온 서포트 같은데? 응. 성기사는 그 내가 오 년 전 생각으로는 <laughs> 그 막 장착하는 게 조금 관건이지. 응.
어, 맞아. 얘가 장착 카드를 버려가지고 어, 그 레벨에 맞는 몬스터를 특수소환할 수가 있어.
응. 어 이건 이거 무서 무섭게 생겼다.
어.
이건 뭐지?
얘는 이제 많은 덱에 채용이 돼. 왜냐면 특수 소환을 한 번 더 할 수 있는 애니까.
아, 아이고.
음. 뭐 하는 거야, 혼자?
지가 지한테 링크를 거네. <laughs> 이거 좀, 좀 이제 두 명 있어가지고 어 그런가 봐. 아, 얘는 알지. 어?
두 명 있어서 약간 다중인격인가 보다.
가웨인. 네. 미안 미안하지만 그건 살릴 수가 없었어. <laughs> 그 드립은. 자, 빨리 하거라. 그래서 그 링크 몬스터라는 게 또 있지. 링크 몬스터는 내가 듣기로는 오늘 들은 설명으로는 여기 블랙홀 이 자리에 소환을 할 수 있다.
음.
엑시즈 덱에 그걸로 들었고, 그리고
여기 보이는 그 은하 은하계 은하계에 소환할 수가 있죠.
은하계, 어, 은하계에서 또 뭐가 나오네. 어, 잠깐만. 링크 몬스터 두 개. 가소롭군. 과연 이제 성기사로 성기사하고 법사하고 싸우면 누가 이기겠어? 생각해봐봐.
오, 장착 보소. 세 개나 장착했네.
어, 잠깐만.
조로다, 조로.
<laughs>
원피스 덱을 하네. 원피스 덱.
아, 원피스 덱에서 이거 하지.
그 금지된 덱인데 그거.
<laughs> 어, 그래. 어, 이거 잠깐만. 아, 괜찮아. 지금, 지금 일단, 어, 이거 까보고, 요거 여섯 개 까보고. 어차피 나 엑스트라 덱 어떻게 쓰는지도 모르니까 다 까버려. 어. 아이카드 좋아. 어, 뭐야 이거. 어, 뭐야. 왜 이래? 뭐 하는 거야 이게 뭐야? 이거 알아? 무슨 카드인지?
몰라.
아이, 그것도 몰라. 감이 많이 죽었구만.
그치, 나도 감이 많이 떨어졌지.
어, 어, 되네? 뭘 한 거야?
그냥 효과 쓴 거 같은데?
어, 그냥 그냥 뭐 걸은 거구만. 아, 참 좋지 않은데? 아, 저거 삼천이야 공격력이?
짱 세다.
어, 잠깐만. 이거 해가지고 요거 갈까?
응.
어, 그래.
그럼 특수선 안 되잖아.
그렇긴 하지. 근데 지금 뭐 몬스터가 없으니까
일단 봉.
봉을 가고. 어. 매직 스틱. <laughs> 냉동인간이네 진짜. <laughs> 어? 이거 가고.
혹시 혹시 비의 최신 최신 노래 <laughs> 레이니즘?
어? 최, 최신 노래지 이거. Rainism 이거 이거 진짜 핫해 핫하지 요즘에. 어? 잠깐만, 나 나 지금 카드가 뭐뭐 있지? 아, 요거 있다. 다크매직 어택. 대박.
어, 그거 하면은 이제 어, 다 날아가는 거지.
쫙 날아가는 거지.
어.
어.
소환을
소환을 그런데 아쉽지만 아쉽지만 정말 아쉽지만
일단은 세트를 해놔.
뭐를?
그거 함정 카드 그거랑 그리고 또 그 석판이랑.
이거? 오케이. 석판하고. 오케이, 이 정도면 될 것 같다.
어.
오케이, end phase. Battle phase에서 잠깐만. 이거 얘 꼬꾸라 꼬꾸라 죽을까?
배틀 페이지? 얘 죽어도 돼? 걔 봉?
어, 봉 죽어도 되지. Battle phase 가가지고 얘랑 얘랑 공격 맞부딪혀 죽을게.
그래? 해, 해, 해. 어.
리- 왜냐면 링크 몬스터가 이제 몬스터들을 링크해주는 중요한 것이라 들었기 때문에. 어. 그러면 안 되지.
아, 잠깐만. 이거 이거 해버릴까? 이거 그럼 카드가 존이 없는데.
저 저질러 버릴까? 저기 있잖아.
이거 이거 다 다 이거 필 되는데.
어. 그럼 안 돼?
그러면 이거 못 발동하잖아.
아, 그래.
그냥 가자. 응. 뭐 뭐 top deck 나오는 거지. 데스티니 드로우 하는 거지.
우리가 이기는 거는 라이프 포인트를 줄여서 이기는 게 아니라 저 흑마도를 쓰면 이기는 거야.
응. <laughs> 흑마도 써야 돼.
어.
가야 돼.
우리들만의 승리지.
그렇지. 흑마도 이 흑마도 봤어. 얘 쫄고 있어 지금. 오, 이 공격력이 좀 낮아졌네. 어, 잠깐만. 아, 맞아. 나 나 그것도 있잖아. 얘 얘 그 이것도 있잖아. Solemn Strike.
응.
그 그 이거 뭐라고 하지?
신의 경고.
신의 경고. 신의 경고를 때려야 될까? 이걸 이걸 해야 될까?
그거는
신의 경고를 일단 이건 이거는 이제 보고 천구백. 어, 잠깐만.
또 장착이네.
또 장착이네. 어씨, 짜증나네. 아, 잠깐만.
뇌절 맞죠? 뇌절.
어씨, 어씨, 이거 어쩔 거야? 어, 잠깐만, 이거 선택한 거지.
음.
이거 이거 뭐 파괴하는 건가?
음.
아, 씨, 젠장.
타이밍 타이밍 늦었어.
아, 이런 이런 이거 할 걸. 아, 왜 왜 안 했지 내가? 그냥 이거. 아, 괜찮아, 괜찮아. 할 수 있어. 가능해. 아, Solemn Strike를 버리다니.
효과를 효과를 안 읽으니까는 그냥 눈 감고 하는 거야.
응, 응. 아, 아니 이거 지금 또 엑시즈 너 소환하려고 할 거 아니야. 이거 하면
음.
그때 이거 날리면 되지. 이거 뭐 또 소환하려고 하는 거지. 모르겠다. 그러니까 이게 내가 요즘에 메탈 모르니까 그냥 감으로 하는 거지. 오 년 전에 감으로. 근데 오 년 전에 감이 그렇게 좋진 않아, 솔직히. 응?
해피덱하고 혹성의 마지막 전사 덱 하던 그 그 그 감으로 뭘 하려고.
그러니까.
<laughs>
아, 살려주세요, 선생님. 선생님. 앞으로 잘할게요. 선생님. 어, 뭐야?
오, 사랑의 매를 맞았네요.
아, 이거 망했다. 어떨 거야? 아, 잠깐만. 망했는데? 끝나겠는데? 작살나겠는데? 내가 misplay 어,
우리 우리 전 우리 전사처럼 명예롭게 패배를 맞이하자.
어. 아니 아니 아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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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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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op deck이 있어. 데스티니 드로우가 있어. 데스티니 드로우. 이거 유희 덱이잖아.
어.
유희는 뭐야? 밑장빼기잖아. 데스티니 드로우라는 거야. 데스티니 드로우. 다음 턴에 <laughs>
저 저희 더빙 채널에 구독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<laughs>
그 얘기는 하지 마. 어? 아이 데스티니 드로우가 있어. 괜찮아.
기억난다. 우리 그거 더빙 한창 할 때 막 주변 사람들이 막 놀렸는데 그런 거 왜 하냐고.
음, 음.
왜 왜 한 걸까?
아, 이거 뭐야? 선택하라는 거야?
아니, 그 확인하라는 거야 그냥.
어, 그래. 음, 확인해도 몰라 임마. 아, 아 경고 때렸어야 되는데. 정말 정말 이제 misplay구만. 요즘엔 게임이 좀 빨라가지고 경고 타이밍 볼 거 없이 그냥 다 때려야겠구만. 응, 음, 요, 응, 그 그러네.
그래야죠.
예- 옛날이랑 좀 다르네. 아, 잠깐만. 아씨, 진짜, 야, 아, 야. 아, 아마 확인하라는 거지.
오더 이제 순서.
이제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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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가. 아, 잠깐만. 아닌데. 에이씨, 어차피 졌네. 다음 턴에 뭐 끝, 끝장 나는 거 아니야. 뭘 하든. 에이, 망했다.
왜, 왜 블랙메이션 덱을 한다고 해가지고. 어휴, 으이그.
아, 몰라, 몰라, 몰라.
광대덱이나 하지. <laughs> 광대덱도 이것보단 낫겠다.
아이, 광대덱 좋아. 광대덱.
광대덱 댓글 보면은 광대덱 레시피 알려달라고 써져 있어.
하지 마세요, 여러분들. 그거 안 좋아요.
정신 건강에 해롭습니다.
어, 하지 마요.
그거 그거 하고 정신 상태 좀 안 좋아진 다음에 피해 보상 이제 고소하면은
어, 어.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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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버르장머리 봐라, 이거.
안 되기 때문에 일단 얘기를 했습니다.
오 년 안에 컴백해가지고 쇼를 하려고 그러는데, 어? 다 파기하고. 이러면 되겠냐고. 어?
또 장착한다.
아, 그러니까. 장, 이, 이, 이 안 좋은 습관을 가지고 있어. 어? 장착만 해야 되고 말이야.
어디 어른 소환하지도 않았는데 어, 세 마리나 소환해놓고
<laughs> 그러니까, 아, 아, 저야 그래. 너 잘한다. 아니야, 다음 턴에 내가 이길 수 있어. 이상 명서벤트의 그랜드 립스터.
더 드리즐이었습니다.